어, 전도에 대한 말씀 일곱 번째 시리즈로 여호수아서 사 장 십구 절 이십사 절 중심으로 기억하라 그리고 전하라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어, 우리 성도님들 혹시 인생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평소에 중요한 날을 잃어버리신 적이 있으십니까? 어, 저 같은 경우에는 어, 결혼기념일이 항상 헷갈려요. 신혼인데도 아직 신혼인데 어, 이제 올해 이제 십 년 차가 되는데도 매번 헷갈립니다. 그래서 핸드폰에다 알람을 해놓는데 하루는 너무 교회 사역이 바빠가지고 어, 결혼기념일을 아예 깜빡하고 집에 갔어요. 집에 갔더니 아내의 표정이 단단하게 굳어져 있었습니다. 그래서 왜, 왜 그런가 생각을 해보니까 결혼기념일이었던 겁니다. 그래서 급하게 밖에 잠깐 뭐 좀 뭐 일이 있다고 둘러대고서 나가서 꽃다발을 <laughs> 급하게 사왔던 것이 기억이 납니다. 음, 그래서 그 이후로는 알람에다가 꼭 핸드폰을 해놓고 미리 챙겨요. 제가 아이가 세 명이나 있다 보니까 사실은 매번 아이들 생일도 헷갈리긴 합니다. 어, 중요한 것은 우리들은 기억을 잘해야 할 때가 필요하고 또 중요한 순간들을 잊지 않고 지나가야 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다양한 방법으로 기념일들을 체크하고 기념하는 것, 그리고 기억하려고 노력을 합니다. 근데 오늘 말씀 우리가 살펴보는 여호수아서 사 장 말씀도 이러한 기념과 기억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특별히 하나님께서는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요단을 건널 때 경험했었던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어떻게 기억하고 또 그것을 어떻게 다음 세대들에게 전수해야 되는지 정확히 말씀을 통해 알려주십니다. 다른 사람들, 특히 자녀들, 후손들, 그리고 이따가 원어를 좀 분석을 하겠지만 어, 이 자손들이란 단어는 사실 그 우리가 태어난 우리 후손들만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이 땅을 살아가는 모든 백성들을 향한 하나님의 메시지입니다. 그래서 오늘 특별히 말씀을 통해서 우리들은 하나님의 행하신 일들을 어떻게 기억해야 되는지 돌아보고 또 다른 이들에게 어떻게 전해야 되는지 살펴보는 귀한 시간이 되길 소망합니다. 특별히 오늘도 말씀을 통해 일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길 바랍니다. 첫째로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해야 합니다. 성도님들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날마다 날마다 기억해야 돼요. 여호수아서 삼 장에 보면 배경으로 나오는 데가 요단강입니다. 요단강 지도가 있는데 요단강에 보면 갈릴리 호수에서부터 저게 빨간색으로 그어진 게 요단강입니다. 그리고 그 아래 동그랗게 있는 게가 사해예요. 사해는 그 많이 아실 거예요. 물고기도 살지 않는 소금이 가득해서 몸이 이렇게 둥둥 뜨는 그 바다입니다.
요단이라는 단어 자체가 의미가 어떻게 되어 있냐? 내려감, 하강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갈릴리 호수에서부터 사해로 흐르는 강이기 때문에 사해가 이렇게 그곳에 소금기가 가득하게 될 수밖에 없는 형태로 되어 있어요. 어, 제가 요단강을 실제로 봤었는데 인터넷에 보니까 사진이 있더라고요. 우리 요단강 사진도 한번 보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요단강이 생각보다 좁습니다. 어, 성인 남자가 돌을 던지면 반대편으로 던져질 수 있을 정도로 생각보다 좁아요. 그런데 저게 이렇게 좁아 보인 것 같아 보이지만 우기 때는 굉장히 또 이렇게 깊어지고 건기 때는 더 낮아지기도 합니다. 저렇게 물이 지저분한 것 같아 보여도 물이 엄청나게 차갑습니다. 왜냐하면 위에 헤르몬산에서 흘러오는 그 물이 이 갈릴리 바다를 지나서 요단을 흐르고 사해에서 마무리가 되다 보니까 차가운 물이 계속 흐릅니다. 그래서 성지순례를 실제로 갔을 때 한 전도사님께서 그곳에서 목사님들한테 한 번 더 세례를 받겠다라고 이야기를 해서 목사님들이 이렇게 세례를 해주셨는데 되게 웃긴 게 물이 너무 차가워서 곤욕스러웠었다라는 것을 옆에서 본 적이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이 요단이라는 것은 낮게 흐르는 강이라는 뜻을 담겨 있는데 하나님께서는 이 요단을 가르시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으로 가게 하시는데 이 사건들은 사실 홍해를 가르신 사건과 이 요단강을 가르신 사건을 떠오르게 하십니다. 이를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야기하고 싶으신 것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무엇이냐? 하나님은 과거에만 역사하시는 분이 아니라 지금도 살아계시고 동일한 일을 행하시는 분, 동일한 능력을 베푸시는 분이라는 것을 분명히 증명하시고자 하나님께서는 기적을 행하셨습니다. 출애굽 이후에도 광야 생활을 하면서 이미 많은 기적들을 체험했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은 때로는 하나님을 잊어버렸고 원망과 불평을 종종 하곤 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홍해를 가르셨던 그 하나님께서 사십 년이 지난 후 요단강까지 가르시는 기적을 통해서 이러한 기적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경험하면서 우리를 인도하신 하나님은 어제나 오늘이나 동일하신 분이다 라는 것을 분명히 깨닫게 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삶에도 이러한 비슷한 경험이 있습니다. 우리들의 신앙생활이 오래 했음에도 새로운 어려움을 만나면 이번에도 하나님께서 과연 도와주실까 하며 의심하기도 합니다. 근데 그때마다 우리들이 마음으로 다잡아야 되는 것은 무엇이냐? 과거에도 나를 이끄셨고 앞으로도 인도하실 하나님을 바라봐야 된다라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여호수아서 사 장 이 절에서 삼 절에 보면 이렇게 쓰여 있습니다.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백성의 각 지파에 한 사람씩 열두 사람을 택하고 그들에게 명하여 이르기를 요단 가운데 제사장들의 발이 굳게 선 그곳에서 돌 열두를 택하여 그것을 가져다가 오늘 밤 너희가 유숙할 그곳에 두게 하라 하시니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요단강을 건널 때 각 지파 대표들에게 요단강 바닥에서 돌 하나씩 가져오도록 했습니다. 그래서 열두 돌을 세웠는데요. 이것이 히브리어로 에덴이라고 합니다. 히브리어 돌로 이것은 가정이나 도시를 세우는 아주 중요한 건축 재료로 사용되었고 성막이나 성전을 이루는 기초로서 굉장히 중요한 재료였습니다. 이처럼 돌은 튼튼하고 영속성이 있는 재료인데 오랜 세월 동안 기억을 보존한다라는 상징을 갖기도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열두 돌을 세우게 하셨던 목적은 단순히 기념 이상의 의미가 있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돌을 볼 때마다, 요단을 건널 때마다 경험했었던 하나님의 강권적인 역사와 능력, 그리고 신실하심을 떠올리면서 그때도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셨지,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어, 특별히 이를 기념이라는 단어에서 의미가 나타났는데요. 히브리어로 지카론이라고 합니다. 이거는 반복적으로 떠올리고 행동하게 하는 표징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즉, 기억을 통해서 우리들의 삶이 변화되는 능력으로 이끌어내도록 인도해 주신다라는 거예요. 오늘날에도 결혼 반지 하나만 봐도 결혼의 서약과 추억을 떠올리게 됩니다. 제가 살이 많이 쪄서 이제는 결혼 반지를 못 끼는데, 중요한 것은 이 결혼 반지를 보면서 아니면 어떠한 장소라든지 어떠한 것들을 보면서 그때의 추억에 감기게 됩니다. 누군가에게는 사진 한 장이, 누군가에게는 상패 하나가 과거의 경험과 이런 것들을 상상 생생하게 떠오르는 기억이 되는 것처럼, 마찬가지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어서 요단강에서 가져온 열두 개의 돌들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무엇을 하셨는가 기억하게 해주시는 귀한 영적인 기념비가 되었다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삶 속에도 영적인 기념비가 있어야 합니다. 우리들의 일상 속에서 경험한 하나님의 은혜들을 반복적으로 기억하면서 생각하며 고민을 해봐야 된다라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감사일기라든지 기도 제목 노트라든지 아니면 특정 일들을 기억하는 습관들, 아니면 내가 나에게 은혜가 되는 찬양이라든지 아니면 말씀 구절이라든지 끊임없이 영적인 기념일을 세우며 나가야 됨을 여러분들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어, 저 같은 경우에는 영적으로 이렇게 좀 약간 처질 때 옛날에는 꼭 여의도 순복음교회 오산리 수도원을, 수, 수, 오산리 금식기도원에 갔었습니다. 그곳에 가면 되게 마음이 편해졌어요. 어, 왜냐하면 어, 교회 바쁜 교회 사역과 이제 멀어지고 거기서 이렇게 말씀 보고 거기서 하는 게 말씀 보고 자고 기도하고 이거밖에 안 하거든요, 사실. 그래서 그렇게 하면서 영적으로 회복시켜주는 은혜가 있었습니다. 근데 그것이 어떻게 보면 저만의 하나의 루틴이 되다 보니까 교회 사역보다도 그거를 먼저 해야 되나 이러한 고민도 있고 그랬었어요. 그때 부목사님께서 저에게 하신 말이 있습니다. 야, 오산리 기도원에 계신 하나님이 우리 교회는 안 계시니? 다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그 얘기를 듣는 순간, 아, 이제부터는 내가 무조건 그 장소에 가는 것이 아니라 교회에서도 기도하면서 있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중요한 것은 우리들에게 무엇인가 영적으로 회복해 줄 수 있는 영적인 기념물, 그것이 무엇인가 돌아보시면서 특별히 우리 성도님들의 신앙이 더욱더 견고해 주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왜냐하면 이러한 영적인 기념일들이 있을 때, 기념비가 있을 때 우리들의 가족 혹은 공동체 안에서, 우리 교회 안에서 더욱더 이러한 은혜들을 나누며 기념비를 세우는 중요한 방법들도 필요합니다. 누군가의 간증을 들으면서 나도 저런 은혜를 체험할 수 있겠구나 이렇게 도전도 받기도 하고 서로의 그 은혜들을 나누면서 격려해주는 영적인 중요한 자원이 됩니다. 또한 기억이라는 것은 과거에만 머무는 행동이 아니라 미래를 향해 나아가는 새로운 용기도 줍니다. 과거에 경험했었던 하나님의 도우심을 떠올리는 것은 앞으로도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실 것이다라는 믿음으로 연결되기 때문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요단을 건넌 이후에도 막다드려 했었던 거대한 장애물들, 예를 들어서 여리고성이라든지 수많은 그 가나안 족속들의 도전에 대해서 맞설 수 있었던 이유는 하나님이 이전에도 우리들을 도우셨고 앞으로도 도우실 것이다라는 기, 미, 기억과 믿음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우리들은 인생을 살아가면서 실패나 낙심 앞에서 좌절하기 쉽습니다. 그러나 그 순간 내가 이전에도 이러한 어려움이 있었지만 하나님께서 나를 붙들어 주셨다라는 사실을 떠올리며 나아갈 때 우리들은 다시 일어설 수 있는 힘을 얻게 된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들의 믿음의 여정에서 기억이라는 것은, 영적인 기념비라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요소입니다. 어, 잔디가 마른 땅에서 다시 살아나는 것들을 우리들이 이제 봄이 되면 느끼게 됩니다. 평소에는 여름, 겨울만 지나가면 눈이 가득하고 흙밖에 안 보였었던 그곳에 잔디가 비가 오고 날이 풀리면 이렇게 푸릇푸릇하게 자라납니다. 왜냐하면 물을 공급받고 어, 그런 것들을 통해서 예전에 공급받았었던 기억과 뿌리가 있기 때문에 잔디가 살아난다라는 거죠.
우리도 주님 안에서 하나님께서 나에게 베푸셨던 은혜에 대한 기억들을 잘 가지고 있다면, 믿음의 뿌리가 잘 내려져 있다면 어떤 상황에서도 다시 소생하고 회복할 수 있는 힘을 갖게 된다는 것을 기억하시고 날마다 주님과 동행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요단을 가르셨던 그 하나님께서는 지금도 살아계시고 지금도 역사하시고 지금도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두 번째로 우리는 열심히 전해야 합니다. 어, 우리 본문 여호수아서 사 장 이십일 절 이십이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되 후일에 너희들의 자손들이 그들의 아버지에게 묻기를 이 돌들은 무슨 뜻이니까 하거든 너희는 너희 자손들에게 알게 하여 이르기를 이스라엘이 마른 땅을 밟고 이 요단을 건넜음이라. 아멘. 하나님께서 열둘 돌들을 세우게 하신 후에 미래 세대가 질문합니다. 이 돌들은 무슨 뜻입니까? 물을 때 반드시 대답해 주라고 명령하셨습니다. 돌을 세우는 행동은 곧 하나님께서 의도적으로 다음 세대들이 궁금증을 가지고 질문할 수 있도록 디자인하셨다라는 것을 보여주십니다. 궁금증이라는 것은 배우려는 갈망을 낳고 그 갈망은 자연스럽게 신앙으로 자연스럽게 전수되기 때문입니다. 출애굽기 십이 장에 보면 유월절 의식을 합니다. 그에 대한 설명을 할 때 비슷한 장면이 나오는데 유대인들은 유월절 식사에 아이들이, 아이들이 질문을 합니다. 이 예식이 무슨 뜻입니까? 라고 출애굽기 십이 장 이십육 절에 나와 있는데요. 왜 우리들이 쓴 나물을 먹어야 되고 왜 무교병을 먹어야 되고 이러한 의식을 왜 해야 합니까? 라고 자녀들이 부모님께 질문합니다. 그러면 어른들은 이 질문에 대답함으로써 출애굽기 사건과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생생하게 전수한다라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이 돌들을 보면서 하나님, 이 자녀들이 아버지 이게 무슨 뜻입니까? 라고 얘기했을 때 하나님께서 우리들을 홍해와 요단을 가르시고 건너주셨다라고 다시 한 번 더 가르쳐준다라는 뜻입니다. 실제로 유대인들은 전통적인 교육 방식에 하루부타라는 방식이 있습니다. 우리 사진 띄워주실까요? 네. 짝을 지어서 질문을 합니다. 아버지한테 신앙적으로 물어보는 거예요. 근데 이것은 단순히 정보를 전달하는 것이 아니라 끊임없이 끊임없이 질문하고 토론을 하면서 이 배운 것들을 자신의 것으로 만드는 것을 목표라고 합니다. 그래서 자녀들은 계속해서 질문을 합니다. 하나님에 대해서도 물어보기도 하고 아니면 어떻게 신앙생활을 해야 되는지. 그러면 아버지는 이것에 대해서 일방적으로 답을 계속 해주면서 자녀의 신앙을 이렇게 배우게 한다라는 거죠. 오늘날에도 자녀들이 교회는 왜 다녀야 되는지, 성경은 정말로 믿을 만한 책인지, 아니면 예배는 왜 드려야 되는지, 어떠한 형식을 갖춰야 되는지 질문을 할 때 우리들은 귀찮아하지 말아야 되고 잘 가르쳐줘야 된다라는 거죠. 왜냐하면 질문과 답변을 주고받는 과정이 바로 신앙의 뿌리가 견고해지는 시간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말씀에서 전하라는 의미는 단순히 자녀들만의 교육하라는 뜻이 아니라 나아가 전도와 복음을 전파해야 됨을 의미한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여호수아서 사 장 이십삼 절 이십사 절 말씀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요단물을 너희 앞에서 마르게 하사 너희를 건너게 하신 것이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 앞에 홍해를 말리시고 우리를 건너게 하심과 같았나니 이 땅 이는 땅의 모든 백성에게 여호와의 손이 강하신 것을 알게 하며 너희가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를 항상 경외하게 하려 하심이라 하라. 아멘. 이 돌들은 아주 중요한 것이 있는데 단순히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만 기념물이 아니라 열방, 열국에게까지 하나님의 놀라운 일들을 증언하기 위한 표징이 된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하나님 이스라엘 안에서만 머무는 역사가 아니라 모든 민족이 하나님의 크심을 깨닫는 도구로 쓰임을 하시겠다라고 이야기하셨다라는 거예요. 이것은 오늘날 우리에게는 복음 전파라는 중요한 사명을 다시금 깨우치게 해주십니다. 예수님께서는 승천하기 전에 이렇게 얘기하셨습니다. 마가복음 십육 장 십오 절에 보면 너희는 온 천하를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구 절에 보면 너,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라. 끊임없이 전도에 대해서 하나님 나라 확장을 위해서 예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들도 우리들이 체험한 은혜와 구원을 결코 우리들만 가지고 있어야 될 전통이 아니라 세상의 다른 사람들에게 전해야 되는 생명의 소식이 되어야 됨을 여러분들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특별히 우리 자녀들뿐만 아니라 후손들까지 모든 복음을 모르는 이들에게 이 돌들이 무슨 뜻입니까? 라고 질문을 유도하게끔 해야 되고 그거에, 그것에 대한 그 답을 우리들이 해줘야 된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를 생생하게 간증하고 복음을 전하는 삶. 그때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통해서 많은 영혼들이 하나님께 돌아오는 구원의 길들을 보여주실 것입니다. 믿지 않는 사람들은 때로는 교회나 신앙에 대해서 궁금증을 갖고 있습니다. 제 친구들 중에도 이제 아직도 교회를 안 다니는 친구들이 있는데 그 사람들이 항상 질문하는 것 중에서 제일 핵심적인 질문은 뭐냐?
정말로 수입의 십분의 일을 하나님께 드리냐, 이 질문을 하더라고요. 십일조를 당연히 드린다. 그러면 아깝지 않냐, 세금도 낼 텐데 그것까지 낸다는 게 이해가 되냐. 근데 뭐라고 얘기하냐면 십일조를 드리는 것은 하나님께서 뭐예요? 십의 구를 다, 십의 십을 다 드려야 되는데 하나님께서 십의 일만 내라고 하셨기 때문에, 사실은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것이기 때문에 다 드려야 되는데도 그렇게 얘기하셔서 십의 일밖에 못 드린다라고 반대로 이야기를 합니다. 중요한 것은 세상 사람들은 이처럼 이렇게 궁금해하고 질문을 할 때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들은 대답하면서 전도의 기회를 받게 되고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할 수 있습니다. 원어 성경에 보면 이 자손이라는 단어가 아이들만을 가리키는 것이 아니라 후손을 전체적으로 포괄하는 단어로 표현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들이 전도해야 되는 사람들, 전해야 되는 사람들은 단순히 우리의 자손들뿐만 아니라 세상에 있는 모든 영혼임을 기억하시며 더욱더 힘써 전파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주님의 그 구원의 소식, 기쁨의 소식을 날마다 전파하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전하라고 하시는 주님의 말씀에, 명령에 순종하시기 바랍니다. 올 한 해 우리 교회에 주신 말씀, 멈출 수 없는 사명, 전도라고 주셨습니다. 더욱더 힘써서 복음 전파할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더욱더 확장시켜 주실 줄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로 우리는 하나님을 경외하며 나아가는데 중요한 것은 담대한 미래를 바라보며 나아가야 합니다. 오늘 본문을 다 살펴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요단을 건넌 후에 가장 먼저 마주한 땅이 길갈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아직 그들 앞에는 여리고성과 같은 강한 대적들이 남아있는데 인간적으로 계산을 한다면 그들의 미래는 불안하고 두려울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이미 이스라엘에게 요단강을 건넘을 통해서 하나님의 능력과 신실하심을 체험하게 하셨고, 이를 통해서 어떠한 어려움이 너희 앞에 있을지라도 두려워하지 않도록 미리 준비하게 하셨습니다. 어, 우리 본문 여호수아서 사 장 이십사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이는 땅의 모든 백성에게 여호와의 손이 강하신 것을 알게 하며 너희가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항상 경외하게 하려 하심이라 하라. 아멘. 여기서 자세히 보면 손이 강하게 하심이라는 단어가 있는데요. 이 문장은 하나님께서 역사를 주관하시고 모든 일을 가능하게 하신다라는 능력을 이야기합니다. 이 능력은 과거에만 머물지 않고 지금도 살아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에 대해서 이야기한다라는 거예요. 또한 너희가 너희의 하나님을 여호와를 항상 경외하게 하라라는 문장이 이어지는데, 이 경외라는 단어는 단순히 두려워하는 감정이 아니라 하나님의 거룩함과 위대함 앞에 겸손하게 순종하고 공경하는 태도를 의미를 합니다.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신지 깨닫고 그분의 말씀과 인도하심이 하심에 전적으로 신뢰하는 신앙의 자세를 의미한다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들은 하나님 앞에 경외해야 합니다. 또 하나님을 경외할 때 우리들 얻을 수 있는 결과 중 하나가 담대함입니다. 세상의 어려움과 문제 앞에서 아무리 연약해 보여도 전능하신 하나님을 바라본다면, 전능하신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공경하는 마음이 있다면 더 이상 사람이라든지 환경이라든지 문제를 두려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잠언 이십구 장 삼십오 절에 보면, 아, 이십오 절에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사람을 두려워하면 올무에 걸리거니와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는 안전하리라. 아멘. 이 말씀처럼 진정한 두려움의 대상은 사람이 아니라 환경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뿐이라는 사실을 깨달으시기 바랍니다. 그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마음에 큰 평안을 허락해 주십니다. 다윗이 골리앗 앞에서 섰을 때 그가 담대하게 있을 수 있었던 비결은 자신의 능력이 아니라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 나는 이렇게 나오죠. 다윗이 블레셋에게 이르되 너는 칼과 단창으로 내게 나아오거니와 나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 곧 내가 모욕하는 이스라엘 군대 하나님의 이름으로 내게 나아가노라. 그 어렸었던 다윗은 이미 광야에서 양을 치며 맹수로부터 양떼를 지켜주셨던 하나님의 은혜들을 경험했고, 그 경외함과 신뢰를 통해서 담대하게 담대하게 골리앗 앞에 나아갈 수 있었습니다. 자동차를 탈 때 우리들은 안전벨트를 맵니다. 안전벨트를 매는 이유는 우리들의 생명을 보호해주는 장치라는, 장치라는 것을 확실히 믿기 때문입니다. 그 믿음이 있기 때문에 운전을 할 때 불안감이 덜해지게 됩니다. 비록 도로에는 위험이 있을지라도 안전벨트가 어느 정도 우리들을 지켜준다라는 믿음이 있기 때문에 우리들은 담대하게 운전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렇다면 인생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우리들이 우리의 삶을 하나님께 의탁하고 하나님이 우리들을 반드시 붙들으신다라는 확신 가운데 살아간다면 담대하게 살아갈 수 있음을 여러분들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여호수아서 사 장 십구 절에서 이십사 절에서 이스라엘이 요단을 건넌 시점을 첫, 그 저희 십구 절에 보면 일월 십일쯤이라고도 이야기를 합니다. 이는 곧 유월절을 맞이하기 직전이었습니다. 그들이 애굽에서 해방된 뒤에 처음 맞이했었던 유월절을 기억하면서 요단을 건넜었던 것은 출애굽의 역사적인 은혜와 현재 경험하는 은혜가 하나로 이어지고 있음을 상징적으로 보여주십니다. 과거의 은혜는 낡아버린 역사가 아니라 지금도 이 순간에도 살아계신 하나님의 능력임을 증명해주는 증거이고, 또한 이것을 기반으로 우리들의 믿음의 생활이 튼튼해질 때 하나님을 의지하며 살아갈 수 있습니다.
우리들이 인생을 살아가다 보면 요단강과 같은 문제를 만날 때도 있고 여리고 성과 같은 거대한 장벽을 만날 수도 있습니다. 그때마다 여호와의 손이 강하시다라는 것 사실을 기억하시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를 끝까지 책임진다는 그 진리를 여러분들 확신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과거에도 역사하셨고 현재도 함께하시고 미래에도 동일하게 역사하시는 분이십니다. 로마서 팔 장 삼십일 절에 이렇게 쓰여 있습니다. 우리 같이 읽어볼까요? 그런즉 이 일에 대하여 우리가 무슨 말을 하리요? 만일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시면 누가 우리를 대적하리요? 아멘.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우리의 편이심을 안다면 우리는 어떠한 상황에도 흔들리지 않습니다. 특별히 담대히 하나님과 동행하시며 하나님의 역사를 몸소 실천하시며 나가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 바랍니다. 말씀 마무리하겠습니다. 여호수아서 사 장을 통해서 요단을 건너게 하신 하나님의 능력을 우리들은 기억해야 됨을, 또한 이 놀라운 역사를 다른 후손과 또한 열방에 전해야 됨을, 그리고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언제나 담대하게 우리와 동행하여 주시는 분이라는 것을 다시 한번 더 깨달았습니다. 특별히 이 말씀을 붙잡고 과거에도 역사하셨고 현재에도 역사하시고 미래에도 역사하신 하나님의 영광을 드높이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